와우, 좋아.
빵,
나도 좋아. <laughs> 응.
맛있지?
이건 자동차 소리가 아니야. 빵 먹고 싶은 내 마음의 소리. 나는 빵이 좋아, 정말 좋아. 아, 빵 먹고 싶다.
애기 궁딩이 같이 부들부들하네.
아니, 더 사올라 하다가 별로 사고 싶은 거 없어서 그냥 그것만 사왔어. 그래도 그거야. 네 개 중에 두 개는 언니 거야.
그렇네.
응. 하나는 엄마 거, 하나는 내 거. 헉, 아빠.
야, 며칠 전에 아버지 빵 사드렸어.
그래?
응.
잘했어.
응?
와우, 좋아.
나도 좋아. <laughs> 응.
맛있지? 아, 제대로 먹네. 보람이 있다.
음. 빵 사줄 맛 나지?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음.
사진 찍지 마라.
아, 힘들어, 보기.
스노우로 좀 찍어주겠니?
안 돼.
알았어.
엄마? 아, 아빠?
이거
엄마? 맞춰볼래?
엄마.
엄마? 지금 나가야 될 시간 같은데?
누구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엄마 없어?
네.
왜? 무슨 일 있어? <laughs> 아, 이빨 봐.
어, 무슨 일은 특별히 없었어.
오, 초점 초점 미쳤어 미쳤어. 잡았어 잡았어.
라즈베리, 라즈베리.
라즈발 라즈발.
아유, 짜증나.
미안하다.
<laughs> 진짜 짜증나.
이렇게
음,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네. 엄매 하는 맛은 아니네.
나는 크루아상이 담백해야 되는데 느끼. 야.
음, 음. 음, 그게 왜 이렇게 약간 기름지지?
그치?
여기도 있어, 예쁘나.
이거 뭐야?
나 말했어.
뭔지 혜진이가 사온 거.
밤 페스츄리.
밤 페스트리?
음.
어, 약간 잠봉베르 먹고 싶다. 담백한 빵.
그런 거 있었는데.
잠봉베르 샌드위치 이런 거.
먹을 때 맛있게 먹어야지. 음. 와, 내장기가 싹 훑고 내려가는데.
그, 아, 느껴지죠?
응. 음. 아. 노크노크. 아. 노크노크. 아.
먹자, 먹자. 와. 오. 와, 됐다, 됐다. 풀렸어, 풀렸어. 와, 이거 맛있다. 음. 어제 오랜만에 술 마셔가지고 한 병? 소주 한 병밖에 안 마셨는데 지금 일어나자마자 속이 조금 불편해가지고 바로 짬뽕 끓였어요. 해장, 해장. 음.
오랜만에 마셔서 그런지.
한 해 한 해 지나갈수록 뭔가 술이 점점 줄, 술 주량이 점점 줄어드는 느낌? 그리고 작년에 비해 올해는 더 숙취가 있는, 있어요, 확실히. 홈플러스 갔는데 세일하길래 그냥 사봤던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맛있다. 고퀄. 이상하게 술만 마셨다 하면 다음날 아침부터 입맛이 돌아요. 어제 원래는 치킨에 맥주 치맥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갑자기 소주가 땡겨서, 땡겨서 안주가 족발로 바뀌었어요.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는 아니고 두 달 전에 갔구나. 가족.
이거 면, 이거 근데 아까 진짜 먹기 전부터 느꼈는데 일 인분 치곤 양이 많아요. 한 일 점 오 인분? 중국집에서 이 정도만 주면은 양 적다는 소리는 일절 안 듣지. 물론 중국집 그 짬뽕에 비하면 해산물도 너무 안 들어가 있고 야채도 너무 안 들어가 있지만 저 원래 해장은 보통 초코 아이스크림이나 라면으로 했거든요. 와, 근데 이제는 좀 요 정도는 먹어줘야 해장이 되는, 돼요. 이거나 아니면 계란국. 라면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저 한 세 시간 뒤에 점심 약속 있는데 일단 살고 보는 게 먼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씨, 깜짝 놀랐는데 포크 먹을 뻔했어요. 포크. 포크 먹을 뻔했어. 와, 지금 쉬는 날인데 병원 갈 뻔했어요. 이거 같은 브랜드인지는 모르겠는데 조각 케이크로 나온 티라미슈 맛. 티라, 티라미슈 맛은 진짜 맛있는데 이건 그냥 쏘쏘. 됐어. 해장 끝났어. 완벽해. 미쳤어. 너무 배부르고 너무 흡족스러워. 너무 흡족해. 음.
서해 바다를 품에 안고 참가리비 구워 먹던 추억 오이도 연가더라. 너와 내가 뚝길 걸으며 저 멀리 수평선에는 태양이 홍시되고 우리는 부른다 오이도 연가를 부른다. 사랑이 완성된 오이도 연가를 부른다.
여기 청라에 있는 선식당 왔는데 요거 쌀국수 양 진짜 많아요. 쌀국수랑 샐러드 시켰는데 쌀국수 먼저 나왔어요.
오늘 아침은 요거 곱창 볶음이 아니 막창? 제가 어제 앞머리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집에서 좀 홧김에 훅 잘라버렸습니다. 눈썹 위로 잘랐어요. 완전 삼순이처럼 잘랐습니다. 삼순이. 오늘 아침은 그냥 간단하게 요거 불막창, 불막창 볶았어요. 음, 불이다 진짜 불. 맵다. 고구마 사또밥하고 건면이랑 얘는 삼각김밥. 오늘의 점심이에요. 쭈꾸미 볶음 먹을 거예요. 이거 다 먹고 방으로 들어가서 짜파게티, 짜파게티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음, 오, 오랜만에 먹어서 맛있다.
아, 아, 방금 컨트롤하기 힘들었어. <laughs> 타이밍이야, 역시. 아, 힘들어. 오늘 하루 다 갔다. 아,
잇몸 일으키기 할 줄 알아?
하지 마.
옆구리가 꿀렁꿀렁해?
아, 아니,
아니야?
하지 마.
안 해. 안 하고 있어.
아니, 언니는 그런, 그런 말투가 아니야. 방금 되게 카메라 톤이었어.